사랑과 영성 강의. <clears throat> 오늘은 서른다섯 번째입니다. 사랑은 온유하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 고린도전서 십사 장, 십삼 장 사 절에 보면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투기하는 자가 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이렇게 쭉 나갑니다. 오래 참다라는 말은 <clears throat> 정신적으로 타격을 입고 육체적으로 타격을 입고 또 감정적으로 타격을 입어도 오랫동안 진정되고 분노하지 않고 참아내는 능력, 자기에게 고통을 준 사람에 대하여 복수하지 않고 잘 참아내는 능력이 오래 참고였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기 위해서 제일 먼저 필요한 것이 모든 고통, 어려움, 시련을 잘 참고 오래 참음으로 화를 내지 않고 복수를 하지 않고 그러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줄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이 하나님의 사랑은 워낙 심오하고 그 능력이 아주 크기 때문에 이 파워풀한 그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단순히 불편한 것에 대하여 참아내는 것만으로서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할 수 없다. 하나님의 사랑은 참아내는 것에서 더 나아가서 복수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더 나아가서 긍정적인 반응, 긍정적으로 행동을 해야 된다. 이것이 온유함이에요. 그래서 이 온유하다, 사랑은 온유하고, 그러니까 지금 사랑은 온유하고, 이게 지금 동사입니다. 온유하다라는 동사. 그러니까 사랑은, 사랑이라는 것은 온유한 것이다. 또 온유함을 보여주는 것이다.
헬라어에서 이 온유하다, 온유함을 보여주다라는 동사는 오직 여기에만 쓰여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 절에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유일하게 한번 쓰여졌어요. <clears throat> 근데 명사형, 온유라는 명사형은 뭐 여러 군데 많이 쓰였고, 그 대표적으로 우리가 잘 아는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사랑의 열매. 사랑의 열매가 무엇입니까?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온유 명사죠. 온유와 절제. 또 뭐 그 외에도 여러 군데 많이 사용되어져 있습니다. 뭐 골로, 골로새서 삼 장 십이 절에 보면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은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온유 명사로 나오죠. 근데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 절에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사랑은 온유를 보여주며 사랑은 온유를, 에, 온유하게 행동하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온유를 보여주다, 온유하게 행동하다라는 의미는 <clears throat> 자기 자신을 유용하게 또 적절하게 가치 있게 행동하는 것. 자기 자신을 다른 사람, 자기에게 상처를 준 사람, 사랑이 오래 참는, 오래 참은 그 상대방이 상처를 줘서 내가 오래 참았잖아요. 그래서 나로 하여금 오래 참게 한 그 사람에 대해서 내가 유용한 존재가 된다. 적절하게 행동을 한다. 그에게 가치 있도록 내가 행동한다. 그게 온유함이에요. 그래서 어떤 주석가는 이 사랑은 온유하고를 해석하기를 그가 상처받은 것을 온유함으로, 친절함으로 빨리 갚는 것이다. 이제 이렇게 그 온유함을 해석하면 이제 사랑이 더 깊어지잖아요. 어떤 사람이 나에게 상처를 주었어. 나에게 정말 친한 친구가 있었어요. <clears throat> 서로 사랑하고 또 서로 인생을 살아가면서 도움을 주고. 그런데 한 번은 그 친구가 야, 요즘 그 코인이 돈을 번대더라. 비트코인이 돈을 엄청나게 번대더라. 코인을 한번 사봐라. 너의 코인베이스 한번 그 어카운트를 오픈해봐라. 그래서 뭐 이거저거 해가지고 어카운트를 딱 오픈했어요. 그러더니 내가 너에게 거래법을 가르쳐 주겠다 하면서 이렇게 저렇게 해봐라 하면서 코인베이스의 어카운트와 그것의 번호와 그 모든 것을 자기가 다 입수를 했어. 그리고 친구에게 막 투자하라고 해서 친구가 이것저것 팔아가지고 비트코인을 막 이제 거기다 자기 어카운트에 넣기 시작하는데, 어느 날 친구가 그 사람의 의도를 알았어. 어, 이러다가 저 친구가 내 정보를 싹 가지고 있는데 어느 날 내 돈을 다 빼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얼른 그 어카운트를 close하고 그것을 막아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이 친구는 자기에게 막 도움을 주고 그렇게 자기의 돈을 빼가려고 했던 그 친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합니까? 어마어마하게 배신감을 느끼죠. 원수처럼 느껴지죠. 나는 너를 정말 믿었고 내 친구로서 그렇게 사랑하고 신뢰하고 내 정보도 다 주었는데 너의 의도가 내가 한 비트코인 백만 불치 사놨을 때 그걸 어느 날 한꺼번에 다 빼가려고 그랬지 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 막 싫어지죠. 이제 사랑이 여기서 나오죠. <clears throat> 사랑은 오래 참고 하는 경우에, 그러한 경우에도 일단 뺏겨버렸으면 이제 정말 참기도 힘들죠. 뺏겨버렸으면, 자기의 백만 불이 다 날아가 버렸으면 어떻게 참아요, 그거를. 근데 다행히, 그럼에도 참아야 하지만, 근데 다행히 미리 알고 뺏기지는 않았어. 내가 미리 그 조치를 취했기 때문에. 그렇지만 막 화가 나고 배신감도 나지만 잘 참아내고 표현하지 않습니다. 이게 사랑의 오래 참음. 근데 온유함은 거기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다. 어떤 주석가가 말한 대로 그가 상처받은 것을 온유함으로, 친절함으로 빨리 갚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이 세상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여, 너희는 비둘기같이 순결하고 뱀처럼 지혜롭게 행동하라 라고 했잖아요. 하나님을 믿고 친구를 정말 신뢰하고 무조건 믿어버리는 비둘기 같은 순결함도 필요하지만 너에게는 뱀 같은 지혜로움도 있어서 너에게 닥쳐오는 위기를 피할 줄 알아야 된다.
그래서 우리는 사랑으로 오래 참고 항상 친절함으로 보여주면서도 내 친구가 나를 배신할 수 있으며 나를 속일 수 있다는 것을 항상 예민하게, 그러니까, 그러니까 성령의 지혜가 필요해요. 기도하는 사람은 성령이 내게 임하고 어떠한 그러한 케이스를 당할 때 특별한 예민함이 내게 감각이 와가지고 거기에서 그 위험을 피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뱀처럼 지혜로운 거예요. 그러니까 사랑은 무조건 오래 참고 네가 뭐 손해를 보아도 다 참고 그것을 또 친절함으로 다 갚아주고 너는 손해만 보아라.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비둘기같이 순결한 믿음으로 고난을 당했을 때 오래 참고 그리고 배신감도 느껴지지만 잘 참아내고 친절함으로 그것을 잘 갚고, 그러니까 아까 그 코인의 경우에 예를 든 경우에 그 친구는 그 배신한 친구를 용서하고 그것을 표현하지 않고, 그리고 앞으로도 그 친구에 당하지 않을 정도로 항상 성령이 주신 지혜로 내 마음에 그 준비를 다 하고, 그리고 나서 여전히 어, 사랑을 베풀고 신실한 관계를 이끌어가고, 그게 이제 온유함을 보여준다는 의미다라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나를 공격하고 나에게 상처 준 자에 대하여 사랑과 자비의 표현을 곧바로 생각하는 것이 온유함이다. 그것은 악에 대한 선의 갚음이다. 악에게 지지 아니하고 선으로 악을 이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잠언서 이십오 장 이십일 절에 내 원수가 배고파하거든 음식을 먹이고 목말라 하거든 물을 마시게 하라. 사랑은 오래 참고에서 머물면 <clears throat> 원수가 나를 괴롭혔을 때 그것을 잘 참을 수까지는 있죠. 그렇지만 그를 용서하고 그가 배고플 때 먹이는 것은 불가능하죠. 온유함의 단계가 나아가야 돼요. 그러면 온유함은 그거 원수가 나에게 힘들게 했지만 그것을 다 오래 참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그가 배고파할 때 음식을 먹이고 목말라 할 때 물을 마시게 할 수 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오래 참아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원수들, 나를 괴롭혔던 사람들이 배고파하고 목말라하고 주리고 굶주리고 어려움에 처할 때 거 봐라, 나를 괴롭힌 놈은 다 그렇게 된다 하고 좋아할 것이 아니라 우리는 용서하고 그들에게 온유함을 보여주어야 한다. 친절함으로 그 나의 원수들에 대해서 내가 가치 있는 또 그 유능한, 유용한 행동들을 보여주어야 한다. 이것이 온유하다. 그러므로 사랑은 온유하다라는 이 말은 세상의 처세술과는 완전히 다르죠. 세상에 어떤 사람이 자기에게 괴로움을 주고 자기를 때리고 핍박하고 고소하고 감옥에 가두어버린 원수들에 대해서 어떻게 참아냅니까? 세상 사람들은 절대 참지 않습니다. 이를 갈고 원망을 가지고 막 죽이려고 하고, 그게 세상 사람들이에요. 근데 온유하고는 그것을 그들의 그 나의 원수의 핍박을 다 참고 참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당, 당한 것만 해도 너무 억울하고 분노한데 우리 하나님은 나아가서 그에게 그들이 어려움에 처했을 때 어려움을 도와주라. 그들을 용서하라. 그들에게 너의 친절함, 너의 유용함을 보여주어라. 그러니까 세상의 처세술과는 완전히 다르죠. 세상의 사람들의 살아가는 방식과 우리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에 의해서 살아가는 방식은 완전히 다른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이 온유함은 자기에게 피해를 주고 상처를 주려는 사람들에게까지 한 잔의 물과 한 덩어리의 빵으로 먹이면서 복수의 욕망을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고 그 대신에 축복으로 갚는 것을 온유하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 온유함에 대해서 바울 사도는 또 로마서 십이 장 이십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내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내 원수가 주리거든 먹여라. 온유함이에요, 온유함. 주리거든 내 원수가 너를 힘들게 했는데 오래 참는 것으로 끝나지 말고 그가 배고파 죽을 지경에 있으면 그를 불쌍히 여기고 용서하고 먹여라. 온유함을 보여줘라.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이렇게 함으로 내가 숯불을 그 머리 위에 쌓아 놓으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고대 이집트 풍속에서 죄인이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뉘우칠 때 그 증거로 숯불이 담긴 대야를 머리에 이고 다녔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머리에 숯불이 담긴 대야를 머리에 이니까 머리가 얼마나 뜨겁겠어요. 이것은 성도의 친절한 행위, 우리 그리스도인이 오래 참고 온유함을 보여주는 이 행위가 원수로 하여금 심적인 고통, 괴롭게 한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양심이 있으면 자기는 저 사람을 해치고 때리고 빼앗고 속이고 훔쳤는데 상대방은 아무런 표현도 안 하고 다 참아내고, 내가 힘들고 어렵고 병들어 죽게 되었을 때 나를 용서하고 나를 병원에 가서 다 치료하고 치료비 주고, 참아낼 수가 없죠. 양심이 찔리죠. 그렇게 원수 갚는 것은 하나님께 있으니까 그리스도인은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고, 오래 참고 더 나아가서 온유함으로 너의 유용함을, 너의 친절함을 보여주어라. 이게 사랑은 온유하고의 의미입니다. 온유함은 자신을 다른 사람의 처분에 맡기면서 유익을 그들에게 돌리는 것을 말한다. 온유는 다른 사람을 향하여 자신의 유용함을 보여주는 것이다. 이렇게 하여서 오래 참음으로 악의적인 반응이 없이 고통을 참아낼 뿐 아니라 더 나아가서 온유함에 의하여 원수에게까지 심리를 더 가질 수 있는 사랑을 실천하게 되는 것이다. 예수님이 오른뺨을 치거든 왼뺨을 도려대고, 겉옷을 요구하거든 속옷까지 주고, 오리를 가져가거든 십리까지 가주어라 라고 했잖아요. 이게 온유함이죠. 그러니까 온유함은 이 오래 참음에서 더 나아가서 그 유용함, 친절함을 보여주는 것을 말한다. 아, 우리 하나님의 사랑은 너무나 심오합니다. 근데 우리는 이렇게까지 성장해야 돼요. 간절히 기도하고, 그래서 성령이 내 안에 항상 있어야 돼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비둘기 같은 순결함과 뱀 같은 지혜로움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뱀 같은 지혜로움으로 내 영혼이, 그 성령이 내 안에 있으면 내 영혼이 예민하게 깨어 있어요. 다니엘에게 성령이 임하셨다. 그게 탁월한 영으로 표현되어지거든요. 그 탁월한 영은 다니엘로 하여금 예민하게 깨어 있어서 판단의 능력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왕의 꿈도 막 다 해석하고 환상을 보고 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지고 성령님을 의탁하며 항상 내게 지혜 주시기를 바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사람에게 어느 날 정말 간교한 친구 또 간교한 사람이어서 막 사기를 치려고 하는데 되지가 않아. 기도하는 사람에게 되지가 않아요. 그런 사람에게 사기 당하는 사람은 기도를 제대로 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정말 기도를 하면 우리 하나님이 성령님이 함께 해주셔서 피할 길을 주시고 속아 넘어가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그 큰 화를 당하지 않고 어려움을 당하지 않으면서 때때로 그 원수 같은 사람이 있을지라도 그런 일에 오래 참고 그리고 나의 유용함을 잘 보여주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